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비디오 에디터 편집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프로그램을 열고 New Project를 만든 후에 프로젝트 라이브러리의 파일을 가져오고 그런 다음에 그 파일들을 스토리보드로 가지고 와서 재생하는 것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일 분 안에 여러 사진들을 불러와서 슬라이드쇼를 만드는 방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 하는 방법은 비디오 에디터 편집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단 제가 만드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고 나중에 하나씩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사진을 불러오기 위해서 Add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메뉴 중에서 From this 피씨를 클릭을 하죠. 네, 그런 다음에 미리 준비한 자료에서 사진을 선택해서 불러옵니다. 네, 이렇게 라이브러리로 불러온 파일들을 그대로 스토리보드로 끌고 옵니다. 네, 그런 다음에 화면 상단 맨 우측에 보면 점 세 개가 있죠. 네, 이것을 클릭해서 선택을 합니다. 네, 그러면 몇 가지 메뉴 중에서 네, Themes를 선택한 다음에 Adventure를 선택하고 그 밑에 있는 Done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에 화면 상단에 있는 Background Music을 선택합니다. 여기에서 원하는 음악을 선택한 후에 그 아래 Sync Your Video, 네, 이것을 선택하고 그 아래에 있는 Done을 누릅니다. 그러면 슬라이드쇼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네, 일 분이 채 안 걸렸죠. 네, 한번 재생하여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보여드린 방법을 천천히 하나씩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자료를 불러오기 위해서 Add를 선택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From this 피씨를 선택을 하시고요. 네, 이걸 선택하는 것은 내 컴퓨터에 있는 자료를 불러오기 위함이죠. 네, 지난 시간에 폴더에 미리 편집할 자료들을 모아 놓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자료가 있는 폴더에서 원하는 사진들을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있는 오픈을 클릭을 합니다. 네, 여러 장을 한꺼번에 불러왔으면 이것을 클릭한 다음에 떼지 말고 그대로 드래그해서 스토리보드로 끌고 옵니다. 그러면 선택한 여러 장의 사진들을 한 번에 스토리보드로 가져올 수가 있죠. 네, 그런 다음에 화면 상단에 있는 메뉴 중에서 맨 오른쪽에 점 세 개가 있죠. 네, 이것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러 메뉴 중에 위에서 세 번째에 있는 Themes를 선택합니다. 네, 여섯 가지 정도의 메뉴가 있는데 나중에 하나씩 선택해서 확인해 볼 수 있기를 바라고요. 지금은 Adventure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밑에 있는 Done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theme을 바꿔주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슬라이드쇼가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Background Music을 바꾸고 싶으면 화면 상단에 있는 Background Music 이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약 사십 개 정도 가까이 되는 음악의 목록들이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노래 제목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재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음악이 어떤 음악인지 미리 듣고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재생 버튼 눌러서 이것저것 확인한 후에 원하는 것을 클릭해서 선택을 하면 되죠. 네, 선택한 후에 한 가지 더 해야 할 것은 그 음악 그 리스트 아래에 Sync your video to the music's beat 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체크해서 활성화시킵니다. 네, 이것을 하는 이유는 이제 재생하게 되면 사진마다 화면이 바뀌게 되는데 화면이 바뀔 때 자동으로 음악의 그 박자에 맞추어서 자동으로 바뀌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나중에 재생하면서 확인을 해 볼 수 있습니다. 네, Sync Your Video를 선택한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Done을 누르면 예, 완성이 됩니다. 이제 재생을 해서 예, 확인을 하면 되겠죠.
네, 재생한 후에 만일 음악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다시 Background Music을 눌러서 다시 선택을 하면 됩니다. 네, 모든 선택이 끝났으면 재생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하면 됩니다. 네, 이제 이 작업한 것이 마음에 들어서 이것을 동영상으로 출력을 하려면 화면 상단 오른쪽에 있는 Finish Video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 보면 video quality가 High 텐에이티 피로 되어 있는데, 네, 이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Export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동영상 파일을 어디에 저장할 것인지를 지정을 해야 하는데요. 일단은 데스크탑으로 해놓고 file name을 확인하시고 또는 입력하신 다음에 하단 오른쪽에 있는 Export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출력이 되어서 확인할 수가 있죠. 네, 나중에 데스크탑에 보면 출력한 동영상 파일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 것은 비디오 에디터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가운데서도 이와 같은 슬라이드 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내가 원하는 대로 편집할 수 있도록 필요한 메뉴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